칼슘비료 이십 리터 대량 구매 이벤트 진행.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신바람 새싹 액체 칼슘비료 십 리터, 이십 리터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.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자재 협력업체가 판매 상품 칼슘비료 이십 리터 오와 십분의 일 삼 대량 구매 이벤트 진행합니다. 안녕하세요. 농자재 전문기업 토리바텍과의 협업을 통해서 지난 일월에 신바람 액체 칼슘비료 론칭을 하였으며 현재 많은 분들이 구매해주셨습니다. 해당 상품은 수용성 석회 십칠 퍼센트 성분으로 수용성 칼슘을 이제 액비로 줄 수 있어서 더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상품입니다. 흡수율이 빠르고 엽면 시비나 관주 시비를 하기 때문에 비료 손실이 적습니다. 금일 이십사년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주문권 적용. 일. 이벤트 내용 칼슘비료 이십 리터 다섯 통 구매 시 한 통 더, 칼슘비료 이십 리터 열 통 구매 시 세 통 더. 이. 유의사항 전화주문 시에만 이벤트 적용됩니다. 일 회 구매 단위로만 적용됩니다. 마을 단위로 필요한 수량 미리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캔을 삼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이공일 육만 오천 원 무료 배송. 신바람 새싹 액체 칼슘비료 십 리터, 이십 리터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